자, 다시 복습합시다. 뭐라고? If 과거 would 동사입니다. 이게 현재 반대 가정입니다. 이걸 보고 선생님들이 어렵게 가정법 과거라고 부릅니다. 다시 if 과거 would 동사. 어, if 과거 would 동사. If 과거 would가 아니죠. 삼 번 같은 경우는 오십 대 오십이라고 그랬죠? 다음 주에 쇼핑 가면 헤드폰 사고, 다음 주에 쇼핑 못 가면 헤드폰 못 사고. 알겠어? 근데 이 번 같, 아, 일 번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친구가 많으면 행복할 거란 말은 친구가 없어서 불행하다는 뜻입니다. 음, 알겠죠? 그래서 현재 반대 가정이라는 뜻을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 번 if 과거 would 동사죠. If 과거 would가 아니죠. 그래서 이게 또 오십 퍼센트죠. 어, if, if you see Miss, Mister Jones, please give him my best wishes. 어, 미스 존, 미스터 존스 씨를 보게 되면 안부를 전해줘라는 뜻인데, 보면은 안부를 전해주고 보지 못하면 안부를 못 전해준다. 이런 의미가 바로 오 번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If 과거 would 동사 맞죠? B번은 제가 풀었습니다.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보기의 말을 활용해서 가정법 문장을 완성해. 가정법 문장이라고 아예 못을 박았으니까 전부 다 if 과거 would 동사입니다. 이 방이 정리되어 있다면 you would find things easily 라고 적으면 되겠죠. tidy라는 말이 잘 정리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이 목걸이가 금이라면 그것은 값어치가 있을 텐데 금이 아니란 얘기죠. Would be worth a lot. 비동사를 그대로 적어야 됩니다. 네가 이 케이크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나는 먹지 않을 것이다.
결국 무슨 말이야? 네가, 아, 내가 이 케이크를 좋아하니 먹는다라는 얘기죠. 네. 십 번의 문장을 완성을 했습니다. 삼 번은 되게 말이 이상하네요. 이 케이크를 안 좋아하면 안 먹을 거야. 음, 말이 되게 이상하다. 그 다음 D번. 다음 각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을 어, 가정법을 이용해서 완성해 보세요. 전부 다 이렇게 적으면 돼. If I were you, if I were you, if I were you 라고 해서 내가 너라면, 내가 네가 될 수 있습니까? 없죠. 그럼 영 퍼센트잖아요. 영 퍼센트. 예, 그때 쓰는 표현입니다. 내가 너라면, 내가 너라면, 내가 너라면 I would 제자리에 놓을 텐데. 릭한테 내가 너라면 어, 직업을 다른 직업을 찾을 텐데. 삼 번 내가 너라면 바로 껐을 텐데. 네, 됐습니까? 음. 세 번째 경우는 컴퓨터에다가 우유를 쏟아가지고 어떻게 할 줄 모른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음, 다른 방식으로 내가 너라면 바로 전원을 껐을 텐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풀게요. If 과거 would 동사죠. 그 다음에 if 과거 would 동사죠. 그 다음에 if 과거 would 동사입니다. 예, 전부 다 공식에 맞춰서 바로바로 할 수 있는 문제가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글을 읽고 A와 B의 괄호 안에 말을 어법에 맞춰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A가 이거고 B가 이거네요. 그러면 if 과거 would 동사를 쓰면 되잖아. 그죠? If you meet이 아니고 met. 할아버지가 이미 돌아가셨는데 만날 수가 없어요. 만약에 만난다면 이라고 쓸 때 동사 모양이 완전히 바뀝니다. B번 if 과거 would 동사죠? 이때는 물음표로 끝나는 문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 의문문의 형식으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장, 아, 마지막 문제. 윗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therefore는 그래서 란 뜻이고 however는 그러나 란 뜻이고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입니다. 음, that would mean that one of your parents could never be born. 부모님이 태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즉, 다시 다른 말로 하면 네가 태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예, 부모, 부모님이 태어나지 않으면 너도 태어나지는 않기 때문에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으니까 therefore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가정법 과거 완료하고 혼합 가정법을 하겠습니다.